자, 우리 예배 드리자. 다 같이 시작 기도하자. 찬송가 88장 부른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그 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하게 나 두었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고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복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넘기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자, 성경 말씀 갈라디아서 6장 7절과 8절 말씀, 이 두 절 말씀 다 같이 읽는다. 스스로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사람이
사람이 무엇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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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든지 그대로
그대로 거두리라.
거두리라.
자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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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육체를 위하여 심은 자는 육체로
나는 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심는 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제목이야. 사람이 밭에 나가서 곡식을 뿌려 놓으면 나중에 곡식을 거두게 되고, 채소를 심어 놓으면 나중에 채소를 거두게 되고, 과일나무를 심어 놓으면 나중에 과일을 거두게 되는 것처럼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착한 일, 좋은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게 살아가면 나중에 아주 복된 일을 거두어 드리게 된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일, 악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면 결국 아주 큰 불행한 일을 거두어 드리게 된다. 그런 뜻이야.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만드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되고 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 이 말씀을 우리 항상 생각하면서 언제나 나중에 하나님이 아주 복된 것을 거두게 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 살기를 힘써야 돼. 세 가지 생각해 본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서 살아야 돼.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밭과 같은 것이야. 마음이 밭과 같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과 같은 거야. 씨앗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속에 생명이 담겨 있는 게 씨앗이야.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씨앗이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속에 뿌리면, 마음속에 간직해 두면 그 하나님의 말씀에서 정말 아름다운 것이 싹 터나오게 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살아가면 좋은 생각이 싹 터나오고, 아름다운 말이 싹 터나오고, 훌륭한 행동이 싹 터나오게 되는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살아가면, 그러면 잡초가 땅에서 막 올라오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 이 마음속에서부터 아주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그런 행동이 싹 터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그 결과는 하나님이 복된 것을 거두게도 해주시지만은 아주 불행한 것을 거두게도 하시는 그런 결과가 상반되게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말씀의 씨를 마음에 뿌리듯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기를 힘써야 돼. 그 다음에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뿌리는 것과 마찬가지야. 우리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 8장 13절에 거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 믿은 대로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믿은 대로 되라. 지금 어떻든지 나중에 네 믿은 대로 되라. 그리고 또 마태복음 9장 29절에도 보면 예수님이 거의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믿음대로 되라. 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로마군 중대장 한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그대로 된다고 믿었더니 자기의 중풍병이 걸려서 죽어가던 하인이 그 중풍병에서 다 고침받고 살아나는 그런 기적을 보게 됐어요. 또 항상 앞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맹인 장님이 두 사람이 있었는데 이 두 사람도 앞을 보지 못하지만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되리라고 믿었더니 결국은 믿은 결과 눈을 번쩍 뜨는 그런 결과를 체험하게 됐어요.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네 믿음대로 되라 하는 말씀처럼 믿은 일이 실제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거야. 믿는 일은 심는 것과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살아가면 믿은 것이 그대로 나중에 다 이루어지게 된다는 말이야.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야 돼. 마태복음 16장 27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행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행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칭찬과 상급으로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역하면서 살아가면 그러면 진노와 분노로 갚아주시는 우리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도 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로 심는 거야. 둘 다 심는 건데 심은 결과는 전혀 달라. 순종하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면 그 결과는 하나님이 나중에 아주 복된 것을 거두게 해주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면서 살아가면 나중에 행복을 거둔 게 아니라 아주 불행한 일을 거둘 수밖에 없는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만드신다고 그렇게 오늘 이 말씀에 기록을 했어. 그러니까 순종의 결과는 반드시 복된 것을 거두게 되고, 불순종의 결과는 반드시 화를 거두게 되는 거야. 순종도 심는 것, 불순종도 심는 것인데 무엇을 심느냐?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 그런 말이야. 자, 이제 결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역시 심는 것인데, 이렇게 심고 살아가기를 힘쓰면 반드시 하나님이 나중에 영원히 행복한 것을 거두는 그런 결과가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면 그것도 역시 심는 것이지만은 그렇게 심으면서 살아가면 나중에 거둘 수 있는 게 뭐냐? 나중에 거둘 수 있는 거는 우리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 불행, 화를 거두게 될 것밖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도 우리 하나님이 복된 것을 거두게 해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만은, 영원히 사는 천국에서 영원 영원히 끝없이 끝없이 살아가는 그 세계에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그 칭찬, 그 상급, 면류관을 받아서 누리는 그런 정말 영원하게 복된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 모두 뿌리면서 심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가족들이 다 돼야 한다.
아멘.
이 세상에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시는 것을 뿌리고 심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 자기 생각에는 그렇게 하면 나중에 자기가 복을 받을 줄로 알고 행복할 줄로 알지만은 어림도 없는 일이야. 하나님이 절대 그렇게 해주시지 않아. 그렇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그런 아름다운 것을 뿌리고 심는 사람은 아무리 아무리 불행하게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서 그 사람의 나중을, 그 사람의 영혼을 반드시 복된 것으로 거두어 드리게 해주신다 하는 것 믿고 우리 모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뿌리면서 심으면서 살아가도록 하자.
아멘.
자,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가족들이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살게 해주시고 그것을 늘 또 실천하면서 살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아름다운 것을 심는 삶을 살았다고 인정하시고 아름답고 복된 것을 거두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나중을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체험하는 생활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힘쓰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믿기를 힘쓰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기를 힘쓰게 해주셔서 이렇게 힘없는 삶을 살아서 우리 하나님이 그 나중에 너무나 아름답고 복되고 영원한 것을 우리 모두가 거두어서 누릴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 우리 확실하게 믿고 우리 모두가 한평생 아름다운 것 뿌리는 삶을, 심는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개인의 생애가 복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가정들이 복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온 가정들, 온 가족들 다 하나님 앞에 행복한 삶을 살아가며 또 천국에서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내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집안 모든 가정들, 온 가족들 다 은혜 위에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을 많이 심으면서 살아서 복된 것을 많이 거두어드릴 수 있는 그런 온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제 또 화요일 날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 가정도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미국 캘리포니아에 가서 잘 적응하는 생활 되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아름다운 것을 뿌려서 하나님 앞에 복된 것을 거두어 드릴 수 있는 귀한 가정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면서 살든지 하나님이 귀한 것을 심는 것으로 바라보시며 그 앞날을 복되게 준비해 주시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찬송가 427장 부르자.
맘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일 사모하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마음 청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아름다운 것을 심는 삶을 살아서 반드시 복된 것을, 영원히 행복한 것을 거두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우리 온 가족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마쳤다. 하은이 부반장 된 거 축하하는 박수 다 같이 한다.
네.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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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근데 우리 하은이는 반장 같은 부반장 할 것 같아.
반장보다 더 잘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확실하게 할 거야.
내가 양념치킨 먹다가 혼자서 빵 터졌잖아.
네.
하은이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아니,
내가 알던 그 맛이 아니야. <laughs> 그 맛이 생각나가지고. 아, 진짜 한 입 딱 먹었는데, 이 맛이 아닌데 싶더라고.
그 맛이 나기는 나.
양념에서,
실망감이 크셨겠네.
양념에서 아무 맛이 안 느껴져.
어.
와, 이거 신기하대, 진짜.
예빈이가 멀리 호주에 있어도 화면으로 보니까 바로 앞에가 있는 것 같으네.
교회 잘 다녀왔어?
음.
유빈이 가야 돼요.
아이고.
유빈이 머리 예쁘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오늘 머리 자기 마음에 들게 됐다고 <laughs> 엄청 좋아했어.
아, 예쁘잖아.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됐네.
아유, 예쁘네.
장마가지고.
나 오늘 읽고 싶은 책 샀어. 어디다 뒀지? 아, 응.
아, 위시는 들어봤어요. 그 이름은.
뭔데?
이거 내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작가 책.
우리 집안에서 이 사람만 빼고 다 걸린 거 아니야?
애원이는 중학교 어땠어?
재밌었어요.
중학교.
예원이는 저기 학교에 지금 몇 교시쯤 하고 있어?
중학교 가니까 3시 반에 마치는 날 아니면 4시 반에 마쳐요. 늦게 마치네요.
늦게까지 하네.
한 6교시, 7교시 그렇게 하나?
네.
네.
7교시 이렇게 하니까.
7교시 화요일, 목요일.
7교시 이틀.
좀 힘들겠다.
힘들어요. 목요일 날 와서 뻗었어요. 학교 갔다 오고.
아, 예쁘다.
네.
이쁘다.
엄청
교복까지.
예쁜 사진이구나.
보정이에요, 보정.
아이고.
그래도
아니, 완전 발라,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아, 이뻐, 이뻐. 아니, 그 교복도 이쁘다, 야. 응?
교복 입고 찍어야 돼서
잘 어울려.
막 그 보니까 이렇게 사진 딱 찍어주고 컴퓨터 이렇게 하니까 막 마우스로 딸깍딸깍 하더니 막 턱을 이렇게 깎고 막
찍었어요. 얼굴 어떻게 줬댔어? 턱을 막 깎아주고 그랬대요.
아니, 저 턱을 깎을 게 어디가 있어?
근데 사진 찍으니까 이렇게 좀 도톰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막 깎아주더래요.
호주의 날씨는 좋고 공기는 좋아?
공기는 진짜 좋아요. 저 여드름도 없어요. 이제 많이.
와.
이제 우리 두바이에 호주에 또 이렇게 이제 사는데 또 이제 화요일 날 은경이네가 미국 캘리포니아로 이민을 가니까 이제
캘리포니아.
음.
미국에 또 가고 이제 우리 집안에 뭐 많이 흩어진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처형은 그 운동 갈 때마다 인증샷 찍으시는 것 같은데 한 번밖에
한 번 갔어?
아니, 내가 지난주에 밤에 이 사람하고 걸은 것만 세 번이요.
인증샷이 안 올라와.
나는 목표가 일주일에 두세 번이었어. 근데 나 지키고 있는 거예요.
안 그래도 엄청 막 가서 운동하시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은주랑 얘기하기를 아, 비가 와가지고 못 가셨나 싶어가지고 또 앞에 공사 소리가 좀 시끄러웠나 그래가지고.
부반장, 부반장.
후반장 와서 종례하셔야죠.
나도 반장이야.
나도 다 나온대.
예원이는 지금 임시반장 중이에요. 임시반장.
아니, 우리 집에 다 있네. 반장, 부반장.
아, 임시. 이제 2주 후에 투표한대요. 그럼 자기 또 나갈 거래요.
어, 어,
반장이 제일 유리한 거야. 투표하면 제일 유리해.
어. <laughs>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더. 하나, 둘, 셋. <laughs>
자, 들어가거라.
건강하게 지내라.
안녕.
안녕하세요.
음.